트럼프 행정부는 출범과 동시에 관세 전쟁을 선포했습니다. 국가별 상호관세를 구십 일 유예하긴 했지만 국내외 경제적 불안감은 커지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우리나라 경제수장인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미국 정부와 본격적인 관세 협상에 나섭니다. 기획재정부는 십육 일 최 부총리가 다음 주 중 미국을 방문한다고 밝혔습니다. 최 부총리는 다음 주 지이십 재무장관 회의와 국제통화기금 연차총회 참석을 위해 미국 워싱턴을 방문할 계획으로 미국 측이 이 기간 통상 현안 논의를 제안했다고 기재부는 전했습니다. 미국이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부과 정책을 시행한 이후 우리나라의 통상 관련 장관급 회의를 제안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앞서 미국은 영국과 호주, 한국, 일본, 인도 등 다섯 개 우방국을 무역협상 최우선국으로 지정했습니다. 최 부총리는 방미 기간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부 장관을 만나 통상 현안을 논의할 전망입니다. 기재부는 그러면서 현재 구체적인 참석자와 일정은 조율 중이라고 전했습니다. 아울러 정부는 경제부처와 안보부처 간 공조를 강화하기 위해 경제안보장관회의를 신설하는 등 미국의 관세 정책 대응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안덕근 산업부 장관도 다음 주 워싱턴을 방문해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 등 미국 고위 당국자를 만나 관세 조정 협상에 나설 계획입니다.